형, 왔어 왔어. 오랜만이야. 아, 이게 뭐야. 헤드셋 완전 작살났네. 오, 이왕 헤드셋도 작살난 김에 무선 헤드셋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싸구려 말고 쓸만한 걸로 추천해달라고. 좋아 좋아. 그러면 2022년 현재 살만한 무선 헤드셋 중에 가장 평가도 좋고 인기도 많은 제품으로 딱 5개 탑5만 골라서 읊어줄 테니 한번 봐봐. 제품 하나하나 스펙을 자세하게 나열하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정말 특징하고 장점만 빨리 말해줄게. 특히 제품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넘어가는 리뷰는 필요 없고 난 광고 협찬 없이 생생하게 어떤 단점이 있는지도 빨리 알려줄게. 아마 다른 리뷰에서 못 듣던 정보를 듣게 될걸? 기대해. 자, 우리 성격이 아주 급한 우리 형을 위해서 그냥 1위부터 패를 까줄게. 1위는 레이저 블랙샤크 V2 프로야. 자, 이 제품은 한국에 정식으로 2021년 8월에 출시된 비교적 신제품인데 말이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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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보자 멀리 보자. 쿠팡에서는 요즘 정발 제품은 23만원대이구만. 자세한 가격 정보와 스펙이 궁금하시면 영상 설명란 쿠팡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놈의 최대 강점은 사운드라고 해야 할 것 같아. 정말 음질이 해상도도 좋고 사운드의 방향성과 음분위감이 좋아서 사플할 때 정말 좋다는 평이 자자하지. 또 마이크는 어떠냐? 마이크 사운드도 정말 괜찮아. 커세어 HS80이나 젠하이저 GSP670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좋은 편이야. 게다가 또 뭐야? 이 디자인은 어쩔 거야? 디자인까지 간지가 가득하잖아. 물론 뭐 완벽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지적되는 단점도 있어요. 일단 헤드셋의 길이를 조정하는 게 좀 특이하게 두 개의 와이어를 따라서 이어컵을 잡아당기면서 조정해야 하는데 이게 뻑뻑해서 잘 안 움직이기도 하고 양쪽을 같은 길이로 조정하는 것도 좀 어렵다고 하는구만. 또 충전이 아직도 Type-C가 아니고 마이크로 5핀이야. 와, 2021년 출시된 제품에 이게 웬일인가. 또 가격이 이렇게 사악하게 비싼데 RGB LED가 없고 레이저 로고마저도 보일동말동해요. 별도로 단점만 깐 영상은 따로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지. 2위는 다들 예상했겠지만 로지텍 G PRO X 무선 헤드셋이야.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지금은 27만원대로 살 수 있구만. 역시 로지텍 제품인 만큼 조금 비싸구만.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 한번 봐요. 이 제품이 가장 인기 있는 이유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째는 사운드야. 게임은 물론이고 영화나 음악 감상할 때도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별로 없을 정도니까 일단 정말 사운드 하나는 만족한다는 평가가 90%라고 보면 돼. 둘째는 디자인이 아닐까 하는데 헬기 파일럿이 착용할 것 같은 복고풍 디자인이 아주 예쁘지. 배터리 시간 때문에 RGB LED가 빠졌지만 디자인이 워낙 게이밍 감성이라서 단점을 커버하는 것 같아. 그리고 기본적인 배터리 시간이라든지 무선 연결 범위라든지 기본 성능이 좋아서 구입하고 나서 만족할 수 있는 조건은 다 갖춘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역시 단점도 있지. 첫째는 가격에 비해서 마이크가 생각보다 음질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고, 둘째는 RGB LED도 빠져있는데 무게가 370g으로 조금 무거운 편이야. 셋째는 DTS 서라운드를 켜면 음질 변화가 심하거든. 사운드의 호불호가 심하니까 이것도 참고해야 되겠지? 3위는 젠하이저의 GSP670이야. 사실 3위를 커세어 HS80으로 해야 하나 젠하이저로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GSP670이 과감하게 블루투스 연결을 탑재했다는 것에서 주저없이 젠하이저를 선택한 것 같아. 사실 빡겜을 하지 않고 영화 감상도 하고 블루투스로 음악 감상도 하고 싶다고 한다면 3위가 아니라 1위로 놓아도 부족함이 없는 헤드셋이긴 한데 말이야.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쿠팡에서 배송비 포함 22만원이구만. 와, 이거 출시 가격이 40만원 넘는 제품이었는데 이젠 거의 반값이네. 가격은 계속 바뀌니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 걸어놨으니 한번 봐요. 일단 이 헤드셋은 디자인이 오지기도 하지만 음질하고 특히 마이크 사운드가 정말 좋아요. 마이크 음질은 커세어 HS80하고 항상 비교되면서 탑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그리고 위에서 말했지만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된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 하지만 이렇게 음질이 좋은 제품의 공통점이긴 한데 연결 범위가 8m 정도로 짧아서 불편하다는 평이 있고, 배터리도 스펙에는 18시간인데 실제로는 16시간 정도로 조금 짧은 편이야. 마지막으로 지적되는 것은 착용감인데 일단 무게가 398g으로 좀 많이 무거운 편이고 조임 압력 조정이 있지만 그래도 조임이 있는 편이라서 착용감에서는 반응이 그닥이야. 자, 4위는 커세어 HS80 무선 헤드셋입니다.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쿠팡에서 배송비 포함 19만원이구만. 가격은 계속 바뀌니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 걸어놨으니 한번 봐요. 럭셔리한 커세어를 원한다면 정말 땡기는 제품으로 일단 디자인이 아주 먹어주지. 무게가 367g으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건 LED로 커세어의 마지막 자존심을 살린 결정이었다고나 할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헤드셋이 유명해진 것은 바로 이 마이크 성능인데 방송용 마이크를 빡치는 성능을 가진 마이크로 현존하는 무선 게이밍 헤드셋 마이크 중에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하긴 솔직히 정말로 진실로 마이크 음질은 인정각이야. 웬만한 스트리밍이나 방송을 해도 괜찮을 정도라니까? 마이크 끝에 LED가 들어오는 것도 꽤 섬세한 배려이고 로고 LED도 과하지 않게 잘 뽑았어요. 음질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젠하이저하고 항상 비교가 되는 제품이기도 하니까. 하지만 내가 이 헤드셋을 4위로 둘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배터리 시간과 무선 연결 범위인데 스펙에는 20시간 배터리라고 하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6시간에서 8시간밖에 지속되지가 않고 풀 충전도 빠르지 않고 3시간 가까이 걸리니까 역시 좀 아쉬운 것 같아. 그리고 무선 연결 범위가 스펙에는 18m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6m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혹시 먼 거리에서도 계속 연결되는 헤드셋을 원한다면 이 헤드셋은 선택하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5위로는 하이퍼엑스 클라우드2 무선이냐 아니면 커세어 VOID RGB 엘리트냐 고민했는데 국민 무선 헤드셋 격인 커세어 VOID RGB 엘리트로 선정했어요. 커세어 보이드는 2017년에 출시된 장수 모델이고 저렴한 엘리트 모델은 2019년에 출시된 그래도 좀 시간이 된 모델인데 무엇보다도 안정된 품질의 가격도 저렴해서 무선 헤드셋 입문용으로 계속 선택을 받고 있지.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쿠팡에서 12만원대로 구입 가능하구만. 아유, 그냥 20만원 넘는 제품만 나오다가 10만원 초반이니 가성비같이 느껴지네. 가격은 계속 바뀌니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 걸어놨으니 한번 봐요. 이 제품은 뭐랄까 RGB LED가 들어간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마이크도 괜찮고 사운드도 괜찮고 평균적인 품질이 가격 대비 다 무난하거든. 무게가 400g이라서 소개한 제품 중에 가장 무거운 헤드셋이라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는데 신기하게도 착용감이 정말 편하다는 사람도 만만치 않거든. 내 생각에는 오랜 시간 빡게 많은 사람의 경우 무게의 영향을 더 받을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위에서 4위로 찍어준 HS80의 경우에는 무선거리가 짧아서 단점인데 이 제품은 스펙에 12m 그대로 연결이 되는 헤드셋이라서 부엌에 물 마시러 가건 화장실 다녀오건 간에 연결이 잘 유지된다는 편리함이 있다고 해.
물론 오래된 모델이고 저가형 모델이라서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 가장 많이 지적되는 것은 소프트웨어 초기 세팅도 어렵고 전반적으로 소프트웨어가 후지다는 평이 제일 많았고 소리가 안 나올 때 지지징하는 화이트 노이즈가 제법 있다고 하거든. 충전도 좀 올드하게 마이크로 5핀이고 말이야. 하지만 디자인은 깔끔하게 잘 빠졌다는 평이 많아요. 자, 어때? 2022년 살만한 무선 헤드셋을 소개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좀 있나? 뭐 벌써 결정했다고? 형, 그럼 이왕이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로 사주면 채널 살림에 도움이 돼요. 어차피 가격도 똑같잖아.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해. 그럼 다음 영상까지 바이 바이.